안녕하세요. 사건사고TV 김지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경추, 목뼈 골절에 있어가지고 숨은 보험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경추골절 당한 분들께서는 내가 들어놓은 보험에서 수백 수천까지도 받을 수 있는 보험금이 없는지 한번 꼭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목뼈, 이제 경추라고 제가 표현을 하겠습니다. 이 경추는요, 우리 몸에 목에 있는 척추뼈입니다. 7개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 경추는 보통 채찍 손상에 의해서 많이 손상이 됩니다. 이렇게 목이 급격하게 꺾이는 이런 채찍 같은 움직임에 의해서 손상이 많이 되고요. 이제 탈구를 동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경추가 골절이 된 경우에는 이제 수술을 하는 경우도 있고 안 하는 경우도 있는데, 일단 수술을 하는 경우를 보면은, 자, 그림에서와 같이 이렇게 전방으로 절개를 해가지고 앞에서 이렇게 유합 수술을 하는, 고정 수술을 하는 경우가 있고요. 아니면은 이 사진처럼 할로베스트라고 해가지고 외고정 기구를 이용해서 이제 뼈가 붙게 이렇게 수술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2005년 4월 이후 생명보험, 손해보험 약관이 통합이 되었고, 지금 현재 갖고 있는 보험들이 대부분이 이제 이 통합보험 약관일 거예요. 그래서 이 2005년 4월 이후로 가입한 보험 기준, 장애 약관 분류표 기준으로 제가 설명을 드릴 거고, 이 약관에 보시면은 고정수술을 한 경우와 안 한 경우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나눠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약관 장애 분류표 보시겠습니다. 척추를 고정한 경우에는 그 부위가 안 움직이겠죠. 고정되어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 척추의 운동장애로 평가를 합니다. 운동이 안 되기 때문이겠죠. 자, 척추를 고정술을 한 경우에는 이렇게 세 가지, 약간의 운동장애, 뚜렷한 운동장애, 심한 운동장애로 평가를 합니다. 약간의 운동장애는요, 두 개의 척추체를 유합 또는 고정했을 때이고요. 장애 지급률은 10%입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후유장애 보험가입 금액이 3억 원이라고 했을 때 10%인 3천만 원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뚜렷한 장애는 이제 척추체를 3개를 유합한 경우죠. 이 경우에는 장애 지급률 30%에 해당이 되고요. 그리고 심한 운동장애 4개를 고정한 경우에는 장애 지급률 40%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러면 수술 안 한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수술을 안 한 경우도 약관상 이제 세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요. 수술을 안 한 경우에는 기형 정도, 기형장애로 평가를 합니다. 약관 내용 한번 보시죠. 약간의 기형을 남긴 때는 한 개 이상의 척추의 골절 또는 탈구로 인하여, 그러니까 뭐 디스크나 이런 건 안 됩니다. 골절이나 탈구가 있어야 돼요. 요걸로 인해 가지고 경도의 전만증 및 척추 후만증 또는 척추 측만증 변형이 있을 때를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기준이 없죠, 그죠? 그래서 웬만하면 이 약간의 기형에는 해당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장애 지급률은 15%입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내가 후유장애 가입 금액이 1억 원이다 했을 때 1,500만 원은 청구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뚜렷한 기형. 뚜렷한 기형을 남긴 때는 15도 이상의 전만이나 후만 변형 또는 10도 이상의 측만 변형이 있을 때를 얘기를 합니다. 장애 지급률은 30%고요. 마지막 심한 기형. 이 심한 기형 기준은 35도 이상의 전만이나 후만 혹은 20도 이상의 측만 변형이 있을 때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때 장애 지급률은 50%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후유장애 가입 금액이 2억이다. 근데 심한 기형에 해당이 된다면 보험금으로 1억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경추골절 입으신 분들께서는요, 이 후유장애 보험금을 거의 무조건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경추골절 부상 당하신 분들께서는 내가 들어놓은 개인 보험이나 아니면 이제 회사를 다니신다면 회사 단체 보험, 단체 상해보험 이런 거에서 후유장애 담보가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요. 만약 경추골절로 후유장애 보험금 어떻게 받느냐 이런 것들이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위 전화번호로 문자나 전화를 주시면은 제가 상황에 맞게 자세하게 상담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